He's not in the office. 그는 그는
오피스 안에 없다.
오피스가 뭐예요? 사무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그는
사무실 안에 없다.
사무실에 없다. 오케이. 그는 사무실에 없다. 자, 그러면 he isn't in the office. 이건 무슨 뜻이에요? 아, 똑같죠? 똑같은데 지금 he's not이랑 묶을 건지 he isn't랑 묶을 건지의 차이인 거죠. 의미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주어랑 묶어도 되고 not을 지금 동사랑 묶어도 된다라는 거. 자, 이제 is의 과거형은 뭐예요? 어, was. Are의 과거형은 were. Were, were 할 때 그 were이라고 했어요. 자, it wasn't cold yesterday. 무슨 뜻이에요? 어제는 춥지 않았다. 그죠? 여기서 it은 그것인가요? 아, 아니야. 그럼 뭐야? 시, 계, 요, 거, 명, 날. 비인칭 주어. 날씨주. 어제는 춥지 않았어. 자, we weren't at home last week. 무슨 뜻이에요? 우리는 지난주에 집에 있었다? 없었다. 우리는 지난주에 집에 없었다. 자, 비동사의 의문문입니다. 입니까? 있습니까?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근데 선생님 뭐라 했죠? 문법을 잘하려면 형태 정리를 잘해야 한다고 했죠. 자, 형태 정리 잘해봅시다. am is 플러스 주어 그리고 물음표예요. am, is 동사와 주어의 자리를 바꿔주세요. 자, 원래는 항상 문장을 서술할 때는 주어를 먼저 쓰고 동사를 서술합니다. 그런데 동사를 먼저 쓴다는 게 포인트예요. 자, am I, are you, is he, is she, is it, are we, are you, are they? 대답 확인하세요. 자, 비동사로 물으면 비동사로 답을 해야 합니다. Yes, you are. No, you aren't. Yes, I am. No, I am not. Yes, he, she, it is. No, he, she, it isn't. Yes, you, we, they are. No, you, we, they aren't. 자, 해서 물어보면 답을 해주는 것까지. 비동사로 물으면 비동사로 답을 하고 일반 동사로 물으면 일반 동사로 물어 답을 해야 합니다. 일반 동사로 물어보는데 너 뭐 먹었어? 라고 하는데 응, 먹었어. 이상하죠. 그런 것처럼 항상 비동사로 물으면 비동사로 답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자, is he American? 무슨 뜻이죠?
그는 어 미국인.
그는 미국인인가요? 맞으면 Yes, he is. 네, 그는 미국인이에요. No, he isn't. 아니요, 그는 미국인이 아닙니다. 자, 씨에프 부분 봅니다. 긍정의 대답을 할 때는 주어와 비동사를 줄여 쓰지 않습니다. 자, yes, I'm, yes, he's 이렇게 하지 않는데요. 그래서 주어와 동사를 줄여 쓰지 마세요. 자, 이 번 갑니다. 비동사 과거형의 의문문. 자, am, are, is의 과거형은 뭐죠? am, are, is의 과거형은 was. 그 다음 어, am, is의 과거형은 was.
월,
그리고 are의 과거형은요?
월.
were이에요. 그래서 was 주어, were 주어입니다. 자, was he at the party yesterday? 이거 무슨 뜻이에요? 항상 해석을 할 때는 주어를 먼저 뽑아요. 그녀가 그녀가 어제 파티에 있었니? 오케이. 그녀가 어제 파티에 있었니? 자, 있었으면 yes, he was. 응, 그녀는 파티에 있었어. 자, 없었으면 no, he wasn't. 아니, 그녀는 파티에 없었어. 과거로 물으면 과거로 답합니다. 현재로 물으면 현재로 답합니다.
자, 스텝 쓰리 갑니다. 선생님이랑 같이 갈게요. 스텝 쓰리. Cook이라는 단어 있죠. 자, cook. Cook은요, 동사로는 요리하다예요. 명사로는 요리사.
요리사.
그쵸? 요리사죠. 자, 이게 실력입니다. 자, 그럼 갑시다. 너는 요리사니? 어떻게 물어봐야 돼요?
Were you?
Okay, are you a cook? 항상 대문자 씁니다. Are you a cook? 너는 요리사니? No, I'm not. 아니, 나 요리사 아니야. 여기까지 따라왔나요? 네, 자, 어, loud라는 단어가 무슨 뜻이에요? 그쵸? 시끄러운. 시끄러운 형용사죠. 자, 그러면 내가 시끄럽니? 오케이, am I? 그죠? 내가 시끄럽니? No, you aren't. 아니, 너 안 시끄러워. 이렇게 되겠죠. 자, 피터입니다. 피터 남자 대명사 he 호환 가능해야 합니다. 피터? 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피터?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피터는 he라는 대명사로, 인칭 대명사로 전환 가능해야 합니다. 그래야 비동사 빨리 가져올 수 있어요. 자, 피터가 너와 함께 있니?
Is
피터가 너와 함께 있니? Is Peter okay with you? Is Peter? 자, 고유명사는 항상 대문자 씁니다. 그래서 is Peter with you? 피터가 너랑 함께 있니? 아니, 그는 나와 함께 없어. 오케이. No, he isn't. 자, they는 비동사 뭐? are이에요. 그런데 답을 봤더니 are인가요?
아니 왜 were
were이죠. where 아니에요. were이죠. were, were. 그러면 과거로 물어봐야 한다는 거 체크합니다. 자, 그러면 어, 그들은 너에게 친절했었니? Were you? Were they? 그들은 너에게 친절했었니? 응, 그들은 친절했었어. 과거 시제. 중요합니다. 놓치지 마세요.
자, 그러면 이제 식사는까지가 주어예요. 스텝 사 번으로 갈게요. 그러면 뭐부터 와야 해요? 주어부터 항상 먼저 쓰자 했죠. 그럼 뭐 쓰면 돼요? 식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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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사는. 주어진 단어 씁시다. The meal. 자, 선생님이 delicious는 맛있는이라는 형용사라고 했어요. 그쵸? 형용사를 가지고 오려면 항상 뭐 연결해야 한다 했어요? 여기 the meal이라는 주어가 왔어요. 근데 이다 있다라는 동사가 오고 형용사 연결. 형용사 연결하려면 항상 비동사를 먼저 적습니다. 그냥 형용사 붙이면 안 돼요. 알겠죠? 네. 자, 그러면 맛있지 않다. 자, 맛있지 않다의 시제가 뭐예요? 현재예요, 과거예요? 맛있지 않았다는 과거고 맛있지 않다는 현재예요. 자, 그리고 the meal, 식사는 단수예요, 복수예요?
수,
The meals가 아니죠. The meal은 단수예요, 복수예요?
수,
단수. 단수이고 현재예요. 그리고 부정이에요. 그러면 뭐 와야 돼요, 비동사? 어? Isn't. 그죠? Isn't. The meal isn't delicious. 여기까지 계산되어야 합니다. 자, 바쁘지 않다. 자, 시제 현재예요, 과거예요?
현재.
현재. 자, we는 단수예요, 복수예요? We는 단수예요, 복수예요? 복수예요. 그리고 부정이에요. 자, 그러면 바쁘지 않다 뭐 적을까요? Aren't
나,
aren't busy now. 그죠? 자, 계산하려고 하니까 만만치 않죠? 막상 이걸 혼자서 한글만 보고 writing을 하려고 하면 초딩 때 실력이 상당했던 친구들도 실수를 꽤나 합니다.
자, 계속 가볼게요. 삼 번 갑니다. 자, 그 영화 무서웠니? 자, 뭐 하고 있어요? 얘 물어보고 있어요. 그러면 의문문이에요. 의문문일 때는 선생님이 뭐 하라고 했죠? 주어와 동사의 자리를 바꾸자라고 했어요. 자, 그리고 무서웠니? 시제 뭐예요? 오케이, 과거예요. 과거. 자, 그리고 물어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주어 동사의 자리를 바꿔야 하니까 뭐부터 와야 해요? 땡! The movie가 먼저 오면 안 돼요. The movie 가 먼저 오면 안 되죠. 동사가 먼저 와야 한다고 했죠. 그럼 뭐 와야 돼요, 먼저? Is 아니죠. Okay, was. Was the movie scary? Yes, it. Yes, it. Okay, was. 이렇게 됩니다. 자, 쉽지 않죠? 막상 이걸 내가 스스로 영작해내기는 쉽지 않아요. 하지만 엄마한테 물어보지 않습니다. 언니한테 물어보지 않아요. 누나한테 물어보지 않습니다. 동생은 물어볼 필요가 없죠. 어차피 모르니까. 워크북 꺼내보세요. 자, 워크북. 오늘 숙제 나갑니다.
오늘 숙제를 안
자, 선생님은요, 오늘 숙제 팔, 구 페이지 두 바닥만 낼 겁니다.
팔, 구.
팔, 구. 원래는 세 바닥 내려고 했는데 팔, 구 페이지만 낼게요. 자, 근데 꼼꼼하게 읽어보고 해야 됩니다. 실수 많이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꼼꼼하게 읽어보고 숙제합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이 해줄 수 있는 금요일의 마지막 선물은 삼 분 일찍 맞춰주는 거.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했습니다.
아, 가방이 너무 작아.
수학 갔다 오세요.
아, 오늘 또, 또 열두 시가 또, 또. 야, 이현. 파이팅 하자.
예, 앉아 있어. 엄마, 너 수학 안 하지?
나 꼬나.
동영 카드.
나 꼬냐고.
어제 숙제. 네.
기다려 그냥.
잘 가. 예쁘니.
선생님 살려주세요.
잘 가, 주영아.
보내고 보내고 가.
보조가 빡 들고 와야겠어.
빨리 수학하세요.
형이 자꾸 얘를 자꾸 줘.
훔쳐가요. 안녕히 계세요.
네. A반 입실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민서야, 좀 일로 와. 어, 파인. 오빠 hi. 석준아, 왔어? 민서야. 어, 누나 여기.
뒤에.
아이고, 예쁘네.
어? 다리미 조금
수학여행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 주말에 또 쇼핑하러 가겠군. 어디 갈 건데? 고현 시내 안 갈 거고 부산에 갈 거지.
네, 아니요?
그러면 김해 갈 거가.
아니요?
그러면
인터넷.
인터넷 근데 주문해서 빨리 안 오면 어떡해? 아하. 그렇지. 준비성이 있어야지. 예쁜 거 입지. 어, 오늘 하림이 기분 좋네. 점수 변동 있는 사람. 내가 오늘 왜 그랬냐면 우리미가 있잖아. 나한테 오, 나를 딱 보자마자 우리미가 선생님 저 백 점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미가 구십팔 점이었거든. 그래서 박우림 C반에. 그래가지고 어? 뭐지? 점수 변동이 있나 보다 이런 생각을 했지. 점수 변동이 있어? 잠시만. 나 지금 원장쌤이 점수 달라 해가지고 하고 있었던 중이었거든? 어머나, 내 구린 마우스가 왜 빠져있지? 어, 지연아, 휴대폰 색깔 너무 예쁘다. 야, 너랑 너무 잘 어울린다. 아, 야. 와, 느낌이 장난 아니네. 자, 점수 변동인 사람 불러봐.
점.
누구? 이하린 백 점. 음, 어쩐지 기분 좋더라. 또. 또.
구십구 점.
임서연 구십구 점. 음, 잘했네. 또. 지안이는?
저도 구구요.
구구요. 잘했어요. 구구요. 아주 잘했어요. 또.
백 점.
혜린이 백 점이야? 데이원? 어제 빠진 거? 정산할 거지? 언제?
맞지? 아, 둘이 무슨 사이야? 한 명이 정산을 어, 약간 이런 거 있잖아. 한 명이 우리 어디 갈 우리 어디 가자 하면 한 명이 어 좋아. 근데 한 명이 우리 오늘 가지 말자. 어 좋아. 약간 이런 게 이런 데이트 그런 느낌?
연인?
어, 연인 느낌? 자, 또 질문. 아, 또 질문이래. 맨날 내 질문 이 얘기한다. 집에서도 맨날 우리 애들한테 또 질문. 또 질문. 애들이. 그래서 선생님 아들내미 약간 일곱 살이라서 개념 없거든. 그 약간 눈치도 잘 못 보고 그 맨날 무슨 질문을 자꾸 하란 말이에요? 뭐 이러면 나한테. 그래가지고 어, 또, 또 얘들아 너네 평균 점수가 팔십.